호해요 호해! 호해요 호해! 일생활 균형 온라인 축제가 시작했다는 소식이요! 특별히 이스꿈과 함께 더욱더 풍성한 축제 함께 보시게나! 이런 뜻깊은 축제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경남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 센터장님께서 축하의 인사말을 보내왔다는데 다 같이 들어볼까나?
여러분들은 일생활 균형을 실천하고 계신가요? 내 삶의 일생활 균형은 내가 행복해지고 내 가족, 내 주변 사람들이 같이 행복해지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일생활 균형 경남 지역 추진단에서는 일생활 균형을 위한 다양한 행사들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경남도민은 물론 기업체, 근로자들이 함께 참여하여 일생활 균형 문화 확산을 실천하는 데 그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일생활 균형 페스티벌에서는 경상남도 홍보대사 스꼼 어르신의 인터뷰, 그리고 일생활 균형 토크 콘서트, 우리 직장인들이 일 이후에 어떻게 가정생활을 하고 일생활 균형을 이뤄 나가는지에 대한 브이로그, 캠페인 홍보 영상, 준비된 영상을 보신 후 퀴즈에 참여한 인증 댓글을 남기시면 선착순으로 기프티콘도 드리고요. 다양한 행사를 통해서 여러 가지 상품 증정을 하니까 많은 분들이 참여하셔서 저희 일생활 균형 행사를 같이 즐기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 일생활 균형 실천을 통하여 일하는 문화를 바꾸고 내 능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그런 기업 문화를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일생활 균형 캠페인을 통하여 내가 행복하고 내 주변이 같이 행복해질 수 있도록 일과 삶을 균형 있게, 일도 생활도 즐겁게 여러분들 다 함께 동참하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해준 경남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 센터장에게 감사하오. 그럼 모두 모이시게나. 지금부터 일생활 균형 축제를 시작하겠어. 다 같이 즐겨보세나. 우후. <laughs>